서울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서울교에서는 어, 여의도를 사이에다 두고 한강물이 휘돌아 나가는 이 물길을 전체적으로 관람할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. 퀴즈 하나 내볼까요? 우리 뼈의 이십이 퍼센트, 또 우리 근육의 칠십오 퍼센트, 우리 피의 팔십삼 퍼센트가 들어있는 건 뭘까요? 이 퍼센트가 부족하면 목이 마르고요. 사 퍼센트가 부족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짜증을 내요. 십 퍼센트가 부족하면 혼수 상태가 되고 십이 퍼센트, 십오 퍼센트가 부족하면 병원에 실려간대요. 뭘까요? 맞습니다. 물입니다. 우리가 지금 도심에 살면서 이렇게 어, 샛강처럼 물이 흐르는 이런 곳이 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거든요. 사람 몸 자체가 물로 이루어진 것처럼 사람뿐만 아니라 생명이 있는 모든 것들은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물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. 그리고 홍수가 났을 때 한강이 범람하거나 이럴 때 이 샛강을 통해서 이게 별로 큰 것 같진 않지만 이쪽으로 물이 휘돌아서 나가면서 홍수를 막아주는 역할도 한답니다. 그리고 이 물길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나무나 곤충이나 새나, 어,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이 물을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참 고마운 물길이 샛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가을에 샛강 생태공원을 아름다운 풍광으로 만들어주는 식물 중에 하나가 여기 있는 억새입니다. 우리가 흔히 갈대라고 부르지만 갈대하고 억새는 좀 다른데요. 어, 억새는 물이 많은 곳을 좋아하는 식물입니다. 여기 줄기에 보면 이렇게 하얀 줄이 가운데 있어서 갈대에 비해서 잎이 억세서 억새라고 부르는, 어, 경우도 있지만 어, 얘가 싱싱할 때 보면 굉장히 여기가 날카로워서 잘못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으악 하고 소리를 지르게 돼요. 이 이파리에 손을 베이게 되거든요. 그래서 으악새라는 이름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. 억새는 이렇게 약간 미색인 이런 씨앗을 달고 있고요. 갈대는 이것보다 조금 더 짙은 갈색의 씨앗을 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물보다는 산 등성이나 이런 곳을 좋아해서 그런 곳에 사는 곳이, 어, 갈대입니다. 그리고 갈대하고 비슷하고 또 억새랑 비슷한 또 그런 게 있는데 그건 달뿌리풀이라고요. 갈대하고 억새가 사는 중간에 사는 아이인데 달리기를 잘하는 아이예요. 어, 풀인데 달리기를 잘한다고 굉장히 궁금하시죠? 네, 뿌리가 달리기를 하는 것처럼 어, 풀 자체는, 달뿌리 풀은 풀 자체는 키가 일 미터, 이 미터 정도뿐이 안 되는데 뿌리는 삼 미터, 사 미터, 오 미터까지 막 달리기 하듯이 막 뻗어나가거든요. 그래서 달뿌리 풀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갈대와 억새와 달뿌리 풀이 샛강 생태공원을 아름답게 해주는 그런 식물입니다.